요즘 근황 좀 말씀해 주세요. 오랜만에 심야 책방인데 어떻게 지내는지.
요즘 근황이요?
네.
어, 저는 오늘, 오늘은 사실, 사실 저 친누나와 같이 이렇게 하루 종일 있었거든요.
네.
어, 저희 누나랑 다녔는데, 누나랑 같이 쇼핑도 하고, 뭐 밥 먹으면서 카페에서 뭐 얘기도 되게 많이 하고, 되게 좋은 시간을 보냈거든요.
음. 네. 음.
근데 사실 누나랑은 이렇게 뭔가 밖에 돌아다니고 이런 적이 많이 없었는데, 이번에 사실 처음인 것 같아요.
음. 네. 네.
어, 처음으로, 데뷔하고는 처음으로 밖에서, 어, 근데 너무 좋았어요.
오, 처음이야. 진짜 뜻깊은 시간을 보냈네요.
이제 누나도 너무 좋아했고, 어, 너무 약간 좋은 남매로서 더 만들어진, 아니, 더 좋은 남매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
네. 음. 음.
네.
좋네요, 진짜. 형이랑 그 형 누님을 보면 뭔가 되게 정말 애틋하고 그게 보여.
네네. 어, 근데 약간 남들이 되게 그렇다 하더라고요.
근데 그게 어, 진짜 좋은 것 같아.
음.
그,
좋아 보여 오늘 이 기분.
아니, 난 그 디노, 그 건이랑 에피소드 하나 있잖아요.
네. 뭐요?
그 건이랑 연락, <laughs> 연락을 하다가 건이가 뭐 이렇게 연락이 왔는데 그거 한번 말해주세요.
네. 아, 맞아요. 건이가 간만에 우리, 어, 우리 사랑하는 우리 남동생, 어, 남동생이 문자가 왔어요.
네.
형 자? 그래서 아니 안 자 왜? 내가 잘 거임. <laughs> 그래서 내가 뭐야 잘 자.
정말 거기서 끝났어요. 네.
거기서 끝났어. 아, 정말 우리 동생.
이야, 정말. <laughs> 네, 우리, 우리 정말 사랑하는 동생 건이에게 한번, 네, 한번 한마디 해주세요.
어,
네.
건아, 나 네 형이야.
어.
Cause I'm going ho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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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me.